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상호 목사입니다. 지금까지 15주 동안 월요일 아침 7시에 당신을 위한 기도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컨텐츠는 언택트 시대에 어떻게 제게 맡겨주신 성도님들을 섬겨야 할지 기도하는 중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마음은 기도는 결코 언택트가 아닌 반드시 컨택이 일어난다는 것이었습니다. 15주 동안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컨택을 경험할 수 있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이제 2021년부터는 잠언 말씀을 통해 당신을 위한 지혜라는 컨텐츠로 여러분을 섬기겠습니다. 잠언은 솔로몬이라는 지혜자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늘의 지혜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적인 자기 경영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크리스마스와 연말 그리고 서울드림교회에서 드리는 신년 특별 새벽 예배 후 1월 18일 월요일부터 매주 잠언 각 장의 핵심 구절을 나누겠습니다. 당신을 위한 지혜, 잠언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실 하늘의 지혜입니다. 감사합니다.